여기도 지금 하는 말을 잘 한번 상기해 보세요. 정뇌호흡 할 때 이게 이제 주로 인체의 어떤 상부에 주로 작용한다고 그랬죠? 위쪽에. 근데 이게 기가 이 위로 들어가면 이게 밀고 내려온단 말이야. 그 배꼽 아래까지 밀고 내려와요. 내려오는 도중에 걸, 걸리는 데가 있어. 그러면 그 부위가 약간 뻐근하거나 뭔가 묵직해지고 그래요. 그래서 계속 이 에너지의 양이 어떤 강도를 가지고 힘을 가지고 반복해서 시간, 어떤 특정 시간 반복해서 계속 반복해야 이게 계속 이게 맥이 뚫려 나간다고. 그러니까 이 정뇌호흡을 삼백 번 했단 말이야. 이 최소의 최소, 어? 최소. 삼백 번 하기도 힘들지. 근데 이게 최소라고. 이거를 반복을 해야 돼요. 한 번, 두 번, 세 번. 그러니까 한 삼백 번 하면은 이제 맥이 빨리 뚫리면은 바로 내려오지만은 일반적으로 지금 이렇게 뭐 걸리는 느낌이 든다거나 허리가 뻐근하거나 등 쪽이 막 이렇게 묵직하고 막 그래. 근데 그게 뚫릴 때까지 반복해야 돼요. 어. 그러니까 반드시 힘과 어떤 반복되는 시간이 중요해요. 이게 단순해. 어떤 특정한 기법이 뭐, 아, 뭐, 이런 거 말고 뭐 좀 더 편한 거, 뭐 효과적인 거, 뭐 비법 이런 거 없어요. 무조건 뭔가가 에너지가 가기 위해서는 전력이 필요해. 예. 힘이 필요한 거예요. 예, 불이 들어오려면은 전력이 공급돼야 돼요. 더 밝게 들어오려면 더 강한 전력이 들어와야지. 이 곳을 다 환하게 밝히려면 더 많은 전력이 필요한 거예요. 어. 그러니까 내가 해서 뭔가 몸이 찌뿌둥해. 그러면 아직 모자란 거야. 더 해야 돼. 그러니까 정뇌호흡을 한참 하다 보면은 몸이 전체가 다 내외로 이렇게 한번 샤워를 하는 것처럼 이렇게 뚫리는 걸 경험하게 돼요. 굉장히 가벼워지고. 어. 그리고 뭔가 몸에서 이렇게 막히는 어떤 그 뭐 복부 또는 옆구리, 예. 뭔가 묵직한 느낌들이 이렇게 있어요. 그 다음에 손이 이렇게 붙는 것 같고 약간 굳는 느낌이 들거나 그러면 아직 이게 순환이 안 된 거야. 예. 순환이 안 된다는 얘기는 힘과 시간, 반복된 시간이 더 필요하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전력도 이게 약하면은 불이 들어왔다 나갔다 할 거 아니야. 그죠? 예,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게 장애야. 예. 힘이라고 하면 물리적 어떤 걸 떠올리기 쉽지만, 이걸 떠올리기 쉽지만은 사실 이거는 심리적인 거예요. 똑같이. 예, 그 다음에 지적인 거예요. 어떤 사고를 할 때, 생각을 할 때, 생각에도 강도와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똑같이. 예. 사고의 내용 자체를 결정하지 못하지만 내용도 결정을 일부 하긴 해. 왜냐하면 감정이 개입되기 때문에. 예. 감정도 힘과 시간이에요. 어, 어떤 물리적인 현상으로만 이해하지 마시고 반드시 심, 경험이 일어나야 돼요. 경험이. 음. 그러니까 요 그냥 호흡을 반복하는 게 되게 그 단순하게 느껴지겠지만은 이게 숨소리 들어보면 알아요. 호흡할 때 숨소리 들으면은 아, 이 사람이 지금 맥이 어디 어떻게 뚫려 있구나 안 뚫려 있구나 알아, 알아 그냥 느낌으로. 호흡이 가벼운 사람이 있고 호흡이 무거운 게 있어요. 어. 옆에도 호흡 소리 이렇게 들리잖아요. 이렇게 보면, 예. 음. 약간 무겁게 숨이 이렇게 되는 거는 아직 이 맥이 안 뚫리는 거예요. 숨이 잘 안 들어가는 거예요. 음. 통이 큰 어떤 관으로 숨이 이렇게 장애가 없이 쑥 들어가는 느낌으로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뭐가 힘들어 보이잖아. 그죠? 잘 관찰해 보세요. 자기 호흡을. 예.